어, 안녕하십니까. 대구밧데리대통령입니다. 오늘은 고소작업차 어, 주행충전기 그리고 보조 배터리 무시동 히터 설치 작업을 해보았습니다. 보조 배터리는 어, 작업 어, 어, 버켓 안에 있고요. 겨울철에 이렇게 높은 위치에서 이렇게 전기 작업을 하시면 손이 얼어서 작업을 못 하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무시동 히터를 설치를 해서 에, 그 손을 녹여가면서 작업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보조 배터리는 백 암페어 딥 사이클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보조 배터리를 충전하기 위해서 이렇게 주행 충전기가 어, 설치되어 있고요. 어, 고소 작업차가 작업할 때는 어, 요 커넥터를 간단하게 어, 탈거하시고 어, 작업을 하신 다음에 또 다시 주행하실 때는 충전을 위해서 커넥터를 다시 연결해서 어, 충전을 해 주시면 됩니다. 무시동 히터는 뭐 리모컨으로 on off가 다 되고요. 오 킬로와트 용량을 설치를 했기 때문에 뭐 열량은 충분히 어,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어, 겨울철 작업에 어, 어려움이 있으실 때 대구밧데리 대통령으로 연락 주시면 깨끗하게 이렇게 안전하게 설치됩니다. 예, 전화 주시길 바랍니다.